케이크 가게에서 딸기, 바나나, 초콜릿, 망고, 치즈케이크를 한 줄로 진열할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진열할 때 초콜릿, 딸기, 초콜릿, 치즈케이크를 나란히, 이걸 밴드 처리해야 됩니다. 요거 딸기, 초콜릿, 치즈케이크를 요 세 개를 밴드 처리할 거예요. 요걸 하나 이웃해야 된다니까 요 세 개를 이웃하니까 요 세 개를 딸기, 초콜릿, 치즈케이크를 밴드 처리하고 바나나, 망고가 있겠죠. 여기는 바나나, 망고가 있고요. 딸기, 요건 딸기, 초콜릿, 치즈케이크를 밴드 처리합니다. 그럼 총 몇 개예요? 하나, 둘, 세 개죠. 그러면 세 명을 줄 세우는 게 삼, 이, 일이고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이제 요 세 개도 줄 세울 수 있죠. 요 세 개도. 세 개도 또 주세요. 요걸 하나, 둘, 세 개를 밴드 처리한 걸 하나로 본다고 그랬죠. 하나, 둘, 세 개를 줄 세우고 요 안쪽에 있는 것도 줄 세울 수 있어요. 세 개를 줄 세우는 거니까 얘도 삼, 이, 일. 어, 여기 요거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죠. 요 세 명을 줄 세우는 게 요거, 요 안쪽에 있는 얘네들을 줄 세우는 경우가 요 하나, 둘, 여섯 개가 돼서 육, 육에 삼십육 개가 되겠습니다.